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사무엘하 십구 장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은 사무엘하 십구 장 말씀 우리가 함께 읽도록 하겠는데요. 음, 프랑스의 철학자 블레즈 파스칼이라는 사람은요, 그의 책 팡세에서 인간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인간은 위대함과 비참함을 동시에 가진 모순적인 존재이다. 무슨 말이냐? 인간에 대한 정확한 통찰이 아닌가 싶은데요. 한 사람 안에 놀라울 만큼이나 따뜻한 마음과 동시에 또 믿기 어려울 만큼 연약한 마음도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어떤 순간에는 누군가를 깊이 품어낼 수 있을 만한 넉넉한 마음이 있지만 또 어떤 순간에는 작은 상처 하나에도 사람을 밀어내고 싶은 마음이 불쑥불쑥 튀어나온다라는 겁니다. 아마 이 말에 여러분들도 너무나도 다 동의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두 마음이 한 사람 안에 공존하는 모순적인 존재가 바로 우리 인간이다라는 통찰인 것이죠. 자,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서 다윗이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을 잃은 아픔과 상처로 인해서 군사들의 마음을 흩어지게 합니다. 자, 그러나 동시에 다윗은 자신을 대적하고 속이던 이들을 또 품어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흩어진 마음들을 다시 하나로 모으는 그런 장면이 오늘 본문 안에 담겨져 있는데요. 자, 오늘 말씀 속에서 다윗이 어떤 선택을 하고 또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 또 그 모습이 그 공동체에 어떤 결과를 가져왔는지 먼저 십구 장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십구 장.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아뢰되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울며 슬퍼하시나이다.
왕이 그 아들을 위하여 슬퍼한다 함이 그날에 백성들에게 들리매 그날의 승리가 모든 백성에게 슬픔이 된지라. 그날에 백성들이 싸움에 쫓겨 부끄러워 도망함같이 가만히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왕이 그의 얼굴을 가리고 큰 소리로 부르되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요압이 집에 들어가서 왕께 말씀드리되
왕께서 오늘 왕의 생명과 왕의 자녀의 생명과 처첩과 비빈들의 생명을 구원한 모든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시니, 이는 왕께서 미워하는 자는 사랑하시며 사랑하는 자는 미워하시고 오늘 지휘관들과 부하들을 멸시하심을 나타내심이라. 오늘 내가 깨달으니 만일 압살롬이 살고 오늘 우리가 다 죽었다면 왕이 마땅히 여기실 뻔하였나이다. 이제 곧 일어나 나가 왕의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옵나니 왕이 만일 나가지 아니하시면 오늘 밤에 한 사람도 왕과 함께 머물지 아니할지라. 그리하면 그 화가 왕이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당하신 모든 화보다 더욱 심하리이다.
왕이 일어나 성문에 앉음에 어떤 사람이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왕이 문에 앉아 계신다.
하니 모든 백성이 왕 앞으로 나아오니라. 이스라엘은 이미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더라. 이스라엘 모든 지파 백성들이 변론하여 이르되
왕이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셨고 또 우리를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나 이제 압살롬을 피하여 그 땅에서 나가셨고 우리가 기름을 부어 우리를 다스리게 한 압살롬은 싸움에서 죽었거늘 이제 너희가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올 일에 잠잠하고 있느냐?
다윗 왕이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되
너희는 유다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왕의 말씀이 온 이스라엘이 왕을 왕궁으로 도로 모셔오자 하는 말이 왕께 들렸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궁으로 모시는 일에 나중이 되느냐? 너희는 내 형제요 내 골육이거늘 너희는 어찌하여 왕을 도로 모셔오는 일에 나중이 되리요 하셨다 하고, 너희는 또 아마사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골육이 아니냐? 내가 요압을 이어서 항상 내 앞에서 지휘관이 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시기를 바라노라 하셨다 하라.
하여 모든 유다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같이 기울게 하매 그들이 왕께 전가를 보내어 이르되
당신께서는 모든 부하들과 더불어 돌아오소서.
왕이 돌아와 요단에 이르매 유다 족속이 왕을 맞아 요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길갈로 오니라. 바후림에 있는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급히 유다 사람과 함께 다윗 왕을 맞으러 내려올 때에 베냐민 사람 천 명이 그와 함께하고 사울 집안의 종 시바도 그의 아들 열다섯과 종 스무 명과 더불어 그와 함께하여 요단강을 밟고 건너 왕 앞으로 나오니라. 왕의 가족을 건너가게 하며 왕이 좋게 여기는 대로 쓰게 하려 하여 나룻배로 건너가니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할 때 게라의 아들 시므이가 왕 앞에 엎드려 왕께 아뢰되
내 주여, 원하건대 내게 죄를 돌리지 마옵소서. 내 주 왕께서 예루살렘에서 나오시던 날에 종의 패역한 일을 기억하지 마시오며 왕의 마음에 두지 마옵소서. 왕의 종 내가 범죄한 줄 아옵기에 오늘 요셉의 온 족속 중 내가 먼저 내려와서 내 주 왕을 영접하나이다.
스루야의 아들 아비새가 대답하여 이르되
시므이가 여호와의 기름 부으신 자를 저주하였으니 그로 말미암아 죽어야 마땅하지 아니하니이까?
다윗이 이르되
스루야의 아들들아, 내가 너희와 무슨 상관이 있기에 너희가 오늘 나의 원수가 되느냐?
오늘 어찌하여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사람을 죽이겠느냐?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을 네가 알지 못하리요.
하고 왕이 시므이에게 이르되
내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고 그에게 맹세하니라. 사울의 손자 므비보셋이 내려와 왕을 맞으니 그는 왕이 떠난 날부터 평안히 돌아오는 날까지 그의 발을 맵시내지 아니하며 그의 수염을 깎지 아니하며 옷을 빨지 아니하였더라. 예루살렘에서 와서 왕을 맞을 때 왕이 그에게 물어 이르되
므비보셋이여, 네가 어찌하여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였더냐?
내 주 왕이여, 왕의 종인 나는 다리를 절므로 내 나귀의 안장을 지워 그 위에 타고 왕과 함께 가려 하였더니 내 종이 나를 속이고 종인 나를 내 주 왕께 모함하였나이다. 내 주 왕께서는 하나님의 사자와 같으시니 왕의 처분대로 하옵소서. 내 아버지의 온 집이 내 주 왕 앞에서는 다만 죽을 사람이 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나 종을 왕의 상에서 음식 먹는 자 가운데에 두셨사오니 내게 아직 무슨 공의가 있어서 다시 왕께 부르짖을 수 있사오리이까.
네가 어찌하여 또 내 일을 말하느냐? 내가 이르노니 너는 시바와 밭을 나누라.
므비보셋이 왕께 아뢰되
내 주 왕께서 평안히 왕궁에 돌아오시게 되었으니 그로 그 전부를 차지하게 하옵소서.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가 왕이 요단을 건너가게 하려고 로글림에서 내려와 함께 요단에 이르니 바르실래는 매우 늙어 나이가 팔십 세라. 그는 큰 부자이므로 왕이 마하나임에 머물 때에 그가 왕을 공궤하였더라. 왕이 바르실래에게 이르되
너는 나와 함께 건너가자. 예루살렘에서 내가 너를 공궤하리라.
내 생명의 날이 얼마나 있사옵기에 어찌 왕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리이까? 내 나이가 이제 팔십 세라 어떻게 좋고 흉한 것을 분간할 수 있사오며 음식의 맛을 알 수 있사오리이까? 이 종이 어떻게 다시 노래하는 남자나 여인의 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사오리이까? 어찌하여 종이 내 주 왕께 아직도 누를 끼치리이까? 당신의 종은 왕을 모시고 요단을 건너려는 것뿐이거늘 왕께서 어찌하여 이 같은 상으로 내게 갚으려 하시나이까? 청하건대 당신의 종을 돌려보내옵소서. 내가 내 고향 부모의 묘 곁에서 죽으려 하나이다. 그러나 왕의 종 김함이 여기 있사오니 청하건대 그가 내 주 왕과 함께 건너가게 하시옵고 왕의 처분대로 그에게 베푸소서.
김함이 나와 함께 건너가리니 나는 네가 좋아하는 대로 그에게 베풀겠고 또 네가 내게 구하는 것은 다 너를 위하여 시행하리라.
백성이 다 요단을 건너매 왕도 건너가서 왕이 바르실래에게 입을 맞추고 그에게 복을 비니 그가 자기 곳으로 돌아가니라. 왕이 길갈로 건너오고 김함도 함께 건너오니 온 유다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의 절반이나 왕과 함께 건너니라. 온 이스라엘 사람이 왕께 나와 왕께 아뢰되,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이 어찌 왕을 도둑하여 왕과 왕의 집안과 왕을 따르는 모든 사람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가게 하였나이까?
모든 유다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에게 대답하되,
왕은 우리의 종친인 까닭이라. 너희가 어찌 이 일에 대하여 분내느냐? 우리가 왕의 것을 조금이라도 얻어먹었느냐? 왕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 있느냐?
이스라엘 사람이 유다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는 왕에 대하여 열 몫을 가졌으니 다윗에게 대하여 너희보다 더욱 관계가 있거늘 너희가 어찌 우리를 멸시하여 우리 왕을 모셔오는 일에 먼저 우리와 의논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 유다 사람의 말이 이스라엘 사람의 말보다 더 강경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마침내 압살롬의 반역이 마무리되었지만 어, 정작 다윗은 그 승리를 온전히 누리지 못한 사람처럼 행동합니다.
제십구 장.
그 사랑하는 아들 압살롬의 죽음 앞에 다윗은 아버지로서 무너지고 그 감정을 추스르지 못한 채 왕으로서 군사들과 백성 앞에 서지 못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새번역 성경에 보면은 본문 삼 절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날 군인들은 마치 싸움터에서 도망쳐 나올 때에 부끄러워서 빠져나오가는 것처럼 슬며시 성 안으로 들어왔다. 그러니까 자신을 위해서 목숨을 걸고 싸운 이 군사들의 사기를 꺾어버리는 겁니다. 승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왕이 너무 슬퍼하니까 마치 패잔병이 된 것 같은 그런 분위기로 이제 돌아왔다라는 것이죠. 자, 근데 여기에서 끝이 아닙니다. 군대 장관이었던 요압이라는 인물은 이 전쟁 내내 다윗을 지키고 그를 위해서 싸웠지만 요압이 압살롬을 죽이고 또 이후 자신에게 이런 쓴소리를 했다라는 그런 이유로 그를 군대 장관의 자리에서 폐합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 보면은 그 자리에 아마사라는 인물을 세우는데, 여러분 이 아마사가 누군지 혹시 기억하시나요? 사무엘하 십칠 장 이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압살롬이 아마사로 요압을 대신하여 군대 지휘관으로 삼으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아마사가 누군가요?
쉽게 말해서 반란을 일으킨 아마 압살롬 편에 서 있었던 사람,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자신들을 향해서 칼을 들이밀고 자신의 동료들을 죽이던 그 사람이 바로 아마사라는 인물인데, 그 아마사를 지금 군대의 장관으로 세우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을 잃은 상처와 아픔에 휩싸인 다윗은요, 시야가 좁아져서 올바른 사리 분별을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결국 병사들에게 있어서는 큰 상처가 되었고, 어, 이후 이십 장에 나오는 세바의 반란이라는 큰 흔들림의 기반이 되기도 합니다. 자, 그래서 상처라는 것은 결국 흩어짐을 만들어낸다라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도 그런 것 같습니다. 내 상처가 내면의 아픔으로만 머물지 않고 불쑥불쑥 튀어나올 때에 다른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는 말이나 또 행동으로 나타날 때가 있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관계가 무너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말 한마디가 멀쩡하던 마음을 무너뜨리기도 하고, 감정이 정돈되지 않은 채 꺼낸 결정 하나가 오랫동안 쌓아왔던 신뢰를 한순간 무너뜨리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상처가 내 안에 머물러 있을 때에 우리는 알게 모르게 방어적으로 반응하고 또 불필요하게 예민해지고 사랑해야 할 사람까지도 밀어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결국 상처는 나만 아픈 일이 아니라 나의 주변 사람까지도 아프게 하는 흐름으로 번져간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다윗의 모습 속에서 볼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성도 여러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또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을 보여주는데, 상처는 사람의 마음을 다치게 하고 또 흩트게, 공동체를 흩어지게 하지만 은혜라는 것은 사람의 마음을 다시 하나로 모은다라는 겁니다. 자, 앞서 제가 인간은 비참함과 위대함을 동시에 갖고 있는 모순적인 존재라고 말씀을 드렸죠. 오늘 말씀에서 다윗이 왕으로 들어, 오늘 말씀 속에 다윗에게 또 그런 면모가 보여지는데, 왕으로 돌아오는 길에 그에게 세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사람들 모두 다른 배경들을 갖고 있지만 놀랍게도 다윗은 은혜라는 한 가지 흐름으로 그들을 다시금 자신의 사람으로 이렇게 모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육 절에 보면 가장 먼저 달려온, 다윗에게 달려온 인물이 누구냐? 바후림에 있는 시므이라는 인물이었습니다. 혹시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이 시므이라는 인물이 다윗에게 어떤 일을 행했는지? 사무엘하 십칠 장에 보면은 다윗이 압살롬을 피해 도망칠 때 다윗에게 나와서 다윗을 비방하고 그에게 온갖 모욕을 또 돌을 던지면서 저주하던 사람이 바로 시므이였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비참하고 연약한 순간 가운데에 가장 잔인한 말로 다윗을 저주했었던 사람.
여러분, 여러분이라면 이런 시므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상황이 다 해결되고 자신에게 반기를 들고 자신을 저주했었던 이 사람, 내가 어려울 때 나에게 힘이 되어주지 않, 힘이 되어주기는커녕 오히려 옳았구나, 이때구나 하면서 자신을 더 아프게 했었던 사람, 쉽게 용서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어찌 보면은 더욱더 그 사람에게는 가혹한 형벌을 내리는 것이 우리의 마음을 더 시원하게 해주는 것 같이 여겨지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시므이가 오늘 다윗에게 나와서 자신의 지난날에 대한 범죄를 시인하고 용서를 구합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이 자를 반드시 죽여야만 합니다. 죽여야 함이 마땅합니다 라고 그렇게 말하지만 이때 다윗이 어떤 반응을 보이나요? 이십삼 절에 보면은 왕이 시므이에게 이르되 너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고 그에게 맹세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는 것이죠. 또 이십사 절 이하에 보면은 므비보셋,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등장합니다. 다윗과 므비보셋 사이에는 오해가 있었는데요. 앞서 우리가 십육 장에서 또 살펴본 것처럼 이것은 므비보셋의 종 시바의 교묘한 속임수로 인해서 그들 사이에서 오해가 발생된 것이죠. 자, 그러나 이때에도 다윗은 므비보셋과 시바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 베풀어 주고 그들을 다시금 받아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세 번째로 등장하는 사람 누구입니까? 바르실래입니다. 바르실래는 앞선 이 두 사람과는 좀 성격이 다른데 다윗에게 있어서는 참 고마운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이 도망칠 때 그를 마하나임에서 지켜주고 보호해주고 충, 어, 선대해줬던 충성스러운 인물이 이 바르실래이죠. 다윗은 그것을 기억하고 바르실래의 원대로 바르실래의 아들 김함을 데려와서 그에게 선대할 것을 약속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은혜를 베풀어 줬을 때 그의 주변에 어쩌면 그에게 대적하던 이들이 이렇게 다시 그 마음이 다윗에게로 모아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붙들어야 될 진리가 뭐냐? 은혜는 허다한 허물을 덮고 마음을 감동시키며 흩어진 사람들을 하나로 모으는 능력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상처로 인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흩어지게 됐지만 은혜를 선택할 때마다 사람들의 마음을 모으고 깨어졌던 관계가 다시 회복되고 흩어졌던 공동체가 다시 하나가 되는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지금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우리의 의로움이나 잘남이나 어떤 우리의 어떠함 때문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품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허다한 우리의 죄를 덮어주시고 또 넘어짐과 모순으로 가득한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다시 불러주시고 세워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그 은혜가 있었기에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고, 오늘도 우리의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세워질 수 있고 서로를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이런 은혜의 흐름이 흘러가면 좋겠습니다. 남에게 상처를 주는 것은 너무나도 쉽습니다. 그러나 은혜를 주는 것은요, 그만큼 우리가 의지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결단하며 나아가야 되는 부분인데요. 이 시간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나의 모든 삶의 순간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를 흘려보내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른 사람의 마음을 후벼 파는 사람이 아니라 그 마음을 덮어줄 수 있고 품어낼 수 있는 넉넉한 사람, 그렇게 흩어지는 손길이 아니라 모으는 손길, 닫힌 마음이 아니라 열린 마음이 우리의 삶과 공동체 속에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은혜로 품어 모으셨듯 우리도 그 은혜를 흘려보내며 우리의 가정을 세우고 공동체를 세우고 교회를 하나 되게 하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해달라고 우리 이렇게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말씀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며 나갈 때에 하나님, 상처가 흩어지게 하고 흐름을 끊고 하지만 은혜가, 은혜는 하나로 모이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다스려 주시옵시고 아물지 않은 상처를 은혜로 보듬어 주시옵소서. 또 다윗이 은혜로 사람들을 품어냈던 것처럼 내가 먼저 은혜를 선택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가 우리 가정과 교회와 공동체 안에서 회복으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은혜를 흘려보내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우리 시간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